안녕하십니까. 늦은 시각 일 끝나고 지금 맹동지 왔습니다. 친구는 지금 들어가 있고, 제가 급하, 급하게 지금 카메라를 킨 이유는 지금 지나가는 길에 <laughs> 고라니 엄마 아빠가 지금 지나가가지고 아 이걸 찍고 싶어서 바로 켰는데 도망갔네요. 놀랐나봐요. 가는 길에 또 하나 있으면 고라니 제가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결국 고라니는 못 만났는데 다 왔습니다. 십 분 골. 아, 밤에 들어오니까 엄청 어지럽네요. 길도 안 좋고 지금 어지러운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왔는데 저 앞에 친구들이 나와 있네요. 자, 주차하고 다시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니까 오늘 내일은 아니.
김규섭 씨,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심규성 씨, 저희 처음 만난 저희 아이디 원숭이님이라고 하십니다.
왜? 차재환이.
차재환님, 아, 차재환님.
아, 반갑습니다.
누구시죠?
낚시왕 최성민이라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루베, 루베짱. 루베짱!
이틀간 점 찍고 계시죠?
아, 조용해.
안녕하세요. 초짜부입니다. 오자마자 바로 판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이제 맛있게 먹고 낚시를 해야 될 텐데 지금 잠시 비가 안 와가지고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술은 적당히 먹는 걸로 하고 어, 낚시를 바로 진행을 해서 이제 먼저 세팅들을 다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뒷정리하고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해야지. 차에서 잘 거야, 어떡할 거야.
야, 기가 막히네. 자, 짠 한번 하시죠.
야, 먹어도 돼, 진짜? 야.
자, 월떡을 위하여!
자, 재밌게. 위하여.
갑시다.
식사를 마치고 이제 규성이가 하고 있는 자리를 와서 전 뒤에서 이제 구경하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너무 저녁이 너무 기-, 그러니까 밤이 너무 어두워서 대자를 피기에는 좀 힘들어 보이는 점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내일 아침에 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규성이 낚시하고 있는 거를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현재 어, 명백한 움직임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움직임이 조금은 나오고 있어서. 어, 뭐야? 이거 뭐야? 움직인 거 아니야?
아이, 술 취했나, 이씨.
안녕하십니까. 어제 폭풍 전야가 지나가고 지금 비가 조금 소강된 상태에 좌대를 이제 피고, 예, 십 번 골짜리 완전 안창까지 들어왔습니다. 저는 여기가 지금 샘물 나오는 포인트고요. 지금 현재 만수이기 때문에 원래 수위가 없었다고 하면 이 자리는 있지 않았을 거예요. 없었을 거예요. 만약에 바닥이 다 드러났을 자리인데 지금은 완전히 수위가 만수이기 때문에 수문에서 계속 물은 나가고 있고, 유입되는 양은 계속 들어오고 있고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그런 상태인데, 어? 뭐야? 잡았어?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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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토종!
<laughs> 자, 친구는 미리 이제 먼저 와서 세팅을 해서 자리를 잡아놓은 상태라서 어, 어느 정도 좀 집어가 되는 상태고, 자, 지금 현재 상태를 지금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위에 이 나무가 있어서 긴 척은 필 수 없고 완전 짧은 척을 펴서 십 척을 폈고요. 십 척을 펴서 이쪽에 수몰나무도 있고, 이쪽 보면 이제 은폐한 부분이 좀 있는데, 사실 뭐 지금 산란을 하는 거를 노리고 낚시하는 건 아닙니다. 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안쪽으로 조금 더 넣고 싶긴 한데 자리가 지금 이렇게밖에 안 나오고, 일단은 짧은 척으로 오름 수위다 보니까 수위가 나가고 유입되는 양이 많고 지금 계속 비슷한 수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저는 만수의 오름수위라고 생각을 하고, 제 느낌상으로는 오름수위라고 생각을 하고, 붕어들이 어, 연안 쪽으로 많이 짧은 척 쪽으로 올라탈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짧은 척을 폈고요. 일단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엄청 산, 안, <laughs> 산속 안에 들어와 있는데도 뭐 전혀 바람이 없고 비가 조금 부슬부슬 내리긴 하는데 습합니다. 엄청 습하기 때문에 어, 벌레도 많고, 모기향 항상 오실 때 모기향 항상 챙겨 오시길 바랍니다. 일단 자대 세팅 끝나고 찌 세팅 끝났으니까 이제 밥, 밥 한번 몇 번 집어 던져 보면 그래도 뭐 뭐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할 수 있겠죠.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성이도 화이팅 한번 하자.
네, 맹동 왔어요.
<laughs> 현재 여기는 맹동지입니다. 자, 친구 자리인데 친구는 앞전에 계속 집어를 해놔서 지금 떡은 들어오지 않은 상태고, 어, 토종이 지금 덤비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럼 좀 전에 저희가 예, 오프닝 찍으면서도 예, 토종 한 마리 잡았는데 찌의 움직임이 토종도 그리 크지 않은 사이즈의 토종들이 지금 계속 덤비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떡붕어는 어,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맹동지에 왔다는 거는 떡붕어를 보기 위해서 왔는데 떡붕어가 안 나오고 있어서 조금 실망을 하고 있지만, 항상 언제나 그랬듯이 저희는 꿋꿋이 이겨낼 것입니다. <laughs> 미세하게 찌를 건드려주고 있는데 지금 밤마디도 지금 콕콕 하는 거 보니까 그렇게 큰 사이즈의 붕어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아이.
아, 저걸 못 챘네. 저기 지금 정확하게 명백하게 좀 들어온 것 중에 하나인데 저걸 못 챘네요. 제가 담고 있는데 잔분 남은 상태인데 지금 붙어, 어? 붙어 있는 것 같은데 크지 않다 보니까 챔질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더 깊어졌네.
여기서 내리면 진짜 틀린 거 없네.
뭐지? 뭐지? 지금 방금 밤 내리는 도중에 뭐 어떤 피라미든 뭐든 생명체가 한번 건드렸습니다. 지금 일단은 척수를 한번 다시 바꿨고, 제가 십 척을 하고 있다가 너무 짧아가지고 조금만 더 이제 위에 처마에 걸리는 건 있는데 조금만 더 가보자 해서 십삼 척까지는 지금 바꿨거든요. 근데 지금 내려가는 도중에 뭐 반응을 했는데, 제가 지금 바늘을 한 바늘 닫기, 그리고 목줄도 최대한 늦게 떨어뜨리기 위해서 목줄도 좀 길게 쓰고 있습니다. 내려가면서 피라미들이, 피라미라고 봐야 되나? 일단 잡어이겠죠 아무래도. 근데 이제 건드림이 좀 나오고 있어요. 요 상태, 요 패턴대로 계속 진행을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었어.
왜? 그죠?
아! <laughs>
아, 똑같네.
야, 보여드려야겠다. 자, 요게 요만한 토종붕어가 지금 덤비고 있습니다. 다 아까 그 건드림들이 요만한 요 여섯 시 정도 되는 토종붕어가 건드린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간에 오늘 이 악천 속에서 이 자리 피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저는 살림망은 피지 않고 떡붕어 나올 때까지 한번 낚시를 다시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 떡붕어만 한번 담아 볼게요. 지금 이 토종 담아도 뭐 별 의미가 없으니까 저 큰 사이즈 나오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연타, 이연타! <laughs> 참,
야, 명당 자리 내가 줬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아이고, 그만 그만 떨어. 그만 떨어. 야, 요만한 게 칠 호 바늘을 싹 먹어가지고. 자, 똑같습니다, 사이즈. 아유, 아유. 아, 큰 게 안 나오네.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 마음 밀쳐내 이기적인 그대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
야, 물이 계속 빠져.
안 빠졌어. 하, 결었어.
어.
<laughs> 아, 또 점점 작아진다. 점점 작아진다. <laughs> 어떡하냐. 규성아, 이거 버들지인데, 버들지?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아버지. 점점 작아져요. 아휴. 이렇게 그래도 좋게 저희 휴가 낚시 왔는데 장마철에 요런 거라도 그래도 보는 게 어딥니까? 이 낚시를 못할 줄 알았는데, 예, 지금 상황이 비도 안 오고 선선하고 요런 조그만한 토종붕어라도 잡는 게 그냥 요것만으로도 행복하게 생각하고 느끼고 감사해하며 살겠습니다. 야, 떡붕 안 잡아도 되잖아. <laughs> 가라. 랜딩 됐어요.
김치.
아이고, 꼭 사이즈가 되는 토종이네. <laughs>
이런 거 일어나.
아, 이게 떡이 안 나오고 토종이 나오네. 한번 보여주세요. 야, 걔는 그래도 한 아홉 친 되겠다.
사이즈 좀 되죠?
어, 되네. 한 아홉 친 되네. 아이고, 고생했어. 밥 먹자.
밥 먹자.
자, 현재 지금 시간이 이제 여섯 시가 되었는데요. 낚시를 이제 진행을 하는데 이제 해보니, 아, 이 떡붕어는 현재까지 이 골창까지는 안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잡고기, 토종붕어 또는 뭐 잉어, 잉어 새끼 뭐 요런 게 지금 계속 덤비고 있는 상황이고, 떡붕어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뭐 안 나왔다는 거 보면 안 들어왔다고 봐야죠. 물 색도 탁도도 안 좋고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일단은 잠시 소강 상태인 것 같아서 일단은 밥 먹고 밤낚시 준비해서 바로 밤낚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맹동지 밤에 그렇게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은 올라가서 밤낚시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덥습니다. 지금 습속 한가운데 있고 습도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 뭐 다 땀에 다 젖어가지고 지금 막 옷 갈아입고 규성이 다 벗고, 아, 일단 저녁에는 낚시를 진행을 했는데, 어, 얼굴 왜 이렇게 부었냐 지금. 진행을 했는데 벌레 때문에 진짜 살 수가 없었어요. 막 지네, 벌레, 나방, 뭐 한 이천 가지의 벌레들이 막 달려들어서 정말 저는 정말 취약점이거든요. 벌레 너무 싫어했는데, 아, 진짜 너무 심해가지고 저는 밤낚시를 거의 못했고, 규성이가 밤낚시를 좀 했, 했는데
반응이 없, 반응도 없고 딱딱 찍는데 달리지도 않고
음, 그 낮에는 그래도 아, 그 초저녁까지는 그 잔바리의 입질들이 계속 들어왔는데 저녁에는 그런 것도 이제 아예 없었습니다.
그냥 뭐 사리도 안 나오고 그냥 맹해요, 맹해.
그래서 떡붕어는 실제로 확인을 한 번을 못했고, 맹동지가 떡붕어 유명해서 저희도 왔는데 사실 뭐 아시잖아요, 저희 패턴. 이제 다음번은 어디 가서 또 찍을지 한번 기대를 한번 해주십시오.
아, 나 진짜 군대 진지공사 온 것 같아, 진지공사. 와.
일단 빨리 철수를 하자. 여기 너무 습하니까 가서 캔맥주 한잔 먹자. Let's go.
다음에 뵙겠습니다.